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오늘은 토마토를 정식하는 방법, 그 다음에 초기 재배 관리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세 가지만 골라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뿌리 관리, 그 다음 물 관리, 양분 관리, 이 세 가지만 골라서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모종을 심을 때는 이렇게 구멍을 미리 파서 물을 좀 충분히 주셔야 돼요. 물이 한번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물이 다 빠지고 나면 물을 또 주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물을 주느냐? 물 빠지는 속도가 좀 느려진다 싶을 때까지 물을 두세 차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빠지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럼 그때 할 일이 뭐냐면 모종을 물에 담궈 주시는 거예요. 물에 넣고 가볍게 살살 이렇게 해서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이 물이 상토 속으로 스며들면서 흙과 뿌리를 느슨하게 풀어줍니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이 뿌리들이 보다 좀 더 공간도 생기고 호흡하기도 좋아지고 해서 나중에 흙을 덮어준 이후에도 좀 더 부드럽게 풀리면서 땅속으로 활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됩니다. 이번에 이제 방울토마토입니다. 좀 전에 심은 건 찰토마토고요. 역시 방울토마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물속에 가볍게 이렇게 물을 적셔주듯이 좀 풀어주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 사이에 좀 드릴 말씀을 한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원래 이 모종을 심을 때 대부분의 작물은 지표면과 상토의 높이를 같게 해서 상토가 약간 보일 정도로 묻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 토마토 모종을 심을 때 다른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죠? 그게 뭐냐면 깊이 심어랍니다. 그 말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토마토 모종은 이 부정근이라고 하는 뿌리의 발달이 굉장히 강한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곁가지가 자라면 그 곁가지를 잘라서 땅에 꽂아두면 거기에서 또 뿌리가 나오죠. 그런 성질 때문에 이 토마토의 모종을 깊게 심으면 기존의 뿌리와 새로 나오는 부정근이 합쳐져서 뿌리의 양이 더 많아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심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 부분에서요, 뿌리가 나와요. 자, 그럼 이만큼 깊이 묻었을 때 어떤 점이 얕게 심었을 때와 달라지는지 한번 하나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이 주 뿌리가 땅속 깊이에 위치하게 돼요. 그러면 안 좋아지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기와의 접촉이 안 좋아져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물을 줘도 그 물이 여기까지 다다르기가 어렵습니다. 다음 세 번째, 지표면의 온도보다 이만큼의 깊이의 온도가 낮아요. 뿌리 발달에 좋지 않은 조건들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부정근이 나오니까 그 부정근들은 지표면하고 가깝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부정근의 특징이 있어요. 이건 깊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옆으로 뻗어나가는 성질이 있어요. 그리고 이 주 뿌리에 비해서 발달이 아주 약합니다. 옆으로 뻗어나간 뿌리는 지표면에서 가깝게 위치해요. 건조가 오게 되면 지표면에 있는 뿌리는요, 쉽게 훼손이 됩니다. 이 부정근이 지표면에 가깝게 확산되어 있기 때문에 건조 피해를 입게 돼요. 그러면 나중에 갑자기 시들어버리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걸 입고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이 모종의 뿌리를 깊게 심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뭐 이 단계에서 이제 해주실 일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높이 맞춰서 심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기존에 여러분들이 파놨던 구멍이 좀 깊어서 모종이 너무 깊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요, 밑에다가 흙을 살짝만 채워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놓으셔서 높이 맞춰주시고 누르지 마십시오. 절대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모종의 흙을 뿌리 쪽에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똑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만 네, 지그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방울토마토는 어떻게 하느냐? 이 방울토마토는 심기에 적절한 시기가 있어요. 바로 여기에 피어있는 이 꽃이 답입니다. 보이시죠? 여기에 피어있는 꽃. 이 첫 번째 화방, 이것이 약 십 퍼센트 정도, 뭐 그게 숫자로 꼭 표현하기는 그렇습니다만 이렇게 약간 노란 꽃잎이 보일 정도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개화가 됐을 때 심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때 꽃의 방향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관리하시기 편하고 햇빛이 들어오기에 좋은 방향으로 맞추어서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요, 지금 꽃의 방향이 저, 제가 있는 쪽으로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반대로 이걸 돌려서 이렇게 뒷부분을 향하게 해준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제가 앉아있는 방향이 지금 해가 들어오는 방향이거든요. 그러면 이 열매는 나중에 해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꼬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햇빛도 잘 닿지 않고 착과도 잘 안 돼요. 수정도 잘 안 되고 착색도 잘 안 됩니다. 그런 점 때문에 이렇게 햇빛 쪽으로 돌려서 심는 게 좋아요. 이 모든 토마토는 꽃이 한 방향으로 핍니다. 지그재그로 피거나 하지 않아요. 한 방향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꽃을 보고 이렇게 방향을 결정하시면 돼요. 추후에 재배 관리에서 물 관리와 양분 관리가 중요한 이유는 열매를 따야 하는 열매 작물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물 관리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모종을 다 심었으니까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같으면 물을 한 차례 또 주시려나요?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모종은 심고 나서 물을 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위에 흙이 돌처럼 굳고 뿌리 호흡이 안 좋아집니다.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허벌판에다가 내놨으니까 마음이 안쓰러워서 물을 잔뜩 주어서 잘 자라게 하고 싶으시겠지만 보통 뿌리가 활착을 할 때까지는 일주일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작물의 상태가 괜찮다면 일주일까지도 물을 안 주셔도 돼요. 약간 좀 시들한 기미가 있을 때 어, 삼, 사일 이후에 물 주시는 거지, 아까 초반에 여러분들 물 채워주셨죠? 그 물을 찾아서 뿌리들이 이제 활동을 해서 자기 스스로 땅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주일 지나면 이제 뿌리가 활착이 되고 이파리의 색깔도 보다 선명해지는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러고 나면 초반에는 물을 좀 많이 주세요. 그리고 자주 주지 마세요. 물을 많이 준다는 건요, 단시간에 물을 확 부어준다는 뜻이 아니에요. 물을 조금씩 조금씩 오래 주어서 땅속 깊이까지 물이 잘 스며들어가도록 좀 물을 충분히 주시라는 뜻입니다. 그러다가 열매가 달리면요, 그때부터는 물을 조금씩 자주 주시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제가 기존에 올려드렸던 영상 중에 토마토의 열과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열과라는 건 열매가 터지는 걸 뜻합니다. 그 터지는 이유가 뭐냐면 물이 안 들어오다가 어느 날 갑자기 들어오니까 부피가 너무 커지면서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적더라도 꾸준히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그래서 열매가 달리고 나면 열매가 싱거워질까봐 물 주기를 꺼려 하시다가 갑자기 비가 온다거나 갑자기 물을 주시면 열매 터져버립니다. 그러니까 물 양을 줄여서 소량으로 지속적으로 물 공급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토마토는 잎을 채취하는 작물이 아니고 열매를 채취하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잎과 줄기가 자라야 되고 나중에 열매가 달리면 그때부터는 열매에 도움되는 양분이 필요해요. 그러면 초반에 잎과 줄기를 키울 때는 질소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말 토마토에서 주의해야 될 양분이 바로 질소예요. 그 질소가 과하게 들어가면 잎이 말립니다. 그리고 잎 색깔이 과하게 진해지면서 이 줄기가 너무 두꺼워지면서 세로줄로 갈라져 버리는 일도 생겨요. 그런 게 다 질소 과잉이에요. 자, 그러면 양분을 어떻게 관리하시는 게 좋으냐면 한꺼번에 밑거름으로 해결하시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아무 때나 막 비료를 주시고 거름을 주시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시기를 딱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추비를 언제 하시면 되냐면 토마토의 일 번 화방의 열매가 콩알만해지면 세 번째 화방에 꽃이 피어요. 그때 바로 첫 번째 추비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 첫 번째 추비에 질소와 가리 위주로 추비를 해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추비는 언제 주는 게 좋으냐면 삼 번 열매가 수확기에 도달했을 때 두 번째 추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추비가 사 번과 오 번과의 성장을 이제 담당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마무리 차원에서 제가 중요한 얘기 하나만 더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토마토를 서리가 내릴 때까지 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가끔 이제 밭에 좀 뽑기는 뭐하고 해서 그냥 놔둔 그 방울토마토가 잎도 다 시들어버리고 어, 어떻게 말라 비틀어져 가는데, 늦여름에 달렸던 열매가 익어서 늦가을까지 남아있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런 걸 수확이라고 하시면 안 되죠. 그리고 일반 토마토는 보통 오 번 화방, 방울토마토는 보통 칠 번, 팔 번 화방까지 뭐 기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지금 심어놓은 이 토마토는 보통 사 번, 오 번 그 열매가 이제 익어갈 무렵이 되면 팔월 달이 됩니다. 그러면요, 그 시기가 이제 더위와 햇빛 이런 게 절정이죠. 그게 딱 지나가 버리고 구월이 되면요, 수정도 잘 안 되고요, 열매도 잘 자라지 않고 토마토의 잎도 노화돼서 다 상태가 안 좋아집니다. 여러분들이 신이 아닌 이상 그걸 육 번 화방, 칠 번 화방까지 놔둔다고 해서 그 열매가 계속 달려서 계속 자라지 않아요. 그래서 차라리 밭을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오 번 화방까지만 딱 기르고 잘라버려서 실하게 잘 따드시고 끝내라는 뜻인 겁니다. 방울토마토도 마찬가지예요. 방울토마토는 일반 토마토에 비해서 조금 빠르기 때문에 칠 번, 팔 번 정도까지 기르셔도 수확에 문제가 없는데, 그 이후로는 달려봐야 어, 제대로 크지도 않고 좀 부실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몇 개 달린 거라도 작더라도 뭐 텃밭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나씩 맛보신다는 차원이란 몰라도 그렇게 남겨두지 마세요. 무슨 뾰족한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하지 말아야 될 거 하지 않고 해야 될 것을 적절한 시기에 해주는 게 토마토의 가장 중요한 다수확의 비결입니다. 자, 그런 것들 꼭 지키셔서 풍성한 수확 오래 하실 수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